좋은 띠 4개 정도는 생각이 지금 나거든요.
좋은 띠요. 어,
호랑이띠, 그 다음에 소띠, 원숭이띠, 토끼띠.
네. 토끼띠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오늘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남은 하반기, 남은 한 해의 운세를 좀 점쳐볼 건데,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기운이 들어오고 있는 띠, 이제 소위 말하는 대박나는 띠를 선생님이 호명해 주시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.
네. 제일 대박 나는 띠.
네,
일단은 대박보다는 좋은 띠. 좋은 띠 4개 정도는 생각이 지금 나거든요.
좋은 띠요. 어,
호랑이띠, 그 다음에 소띠, 원숭이띠, 토끼띠.
네. 토끼띠요. 뭐, 호랑이띠 분들은 좀 어떤 부분 때문에 좀 뽑아주셨을까요?
이 호랑이띠 자체가 올해 거의 80% 자체가 좋기 때문에 하반기까지 그걸 끌고 가거든요.
음, 네.
그래서 하반기에도 이 사람들이 안정적이게 쭉 갈 수 있다는 점.
음, 음, 그죠.
안정이 사람들이 제일 중요하잖아. <laughs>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거.
음,
그거 하나 보고 이 사람들이 좋지. 예.
음,
그 다음에 토끼띠.
네.
토끼띠 같은 경우는 힘들었던 거, 작년이랑 올해 조금 힘들었던 거 해결을 조금 짓지 않겠나.
좀 안 좋아하셨던 분들이 많았던 거예요?
예. 가정이라든가 아니면은 직장 문서 조금 해결할 수 있지 않겠나.
다행이네요.
그 다음에는 소띠.
네.
소띠 같은 경우에는 일단 들어온 사람들이 대부분 소송 문제도 있었고, 그 다음에 문서적으로 문제, 또 이 사람들이 잘 안 풀렸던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.
음, 음, 음. 아, 전반적으로요?
예, 전반적으로.
네네.
그래서 한 10월달, 음력 10월달 그쯤부터 조금 원만하게 해결이 되지 않겠나, 좋아지지 않겠나.
음, 음, 네.
그래서 이 소띠를 뽑았고, 또 그 다음에는 원숭이.
음, 네.
원숭이띠 같은 경우에는 조금 쉽게 말하면은 조금 작살난 사람들이 조금 많더라고요.
<laughs> 원숭이띠 분들이요?
예, 내 법당에 오는 사람들, 일단 그걸로 조금 기반을 해서 얘기하는 거거든요. 모든 사람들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조금 진짜 반 작살이 난 사람들이 조금 있더라고요.
네네.
근데 내년 기운 조금 들어오면서 그런 거 조금 풀려나가지 않겠나.
아, 아,
대부분 나한테 왔던 손님들은 이제 돈, <laughs>
금전적으로.
직장, 그 다음에 사고 팔고, 이게 자기가 치고 빠지고 하면 뭔가 또 이상하게 돼버리고, 좋다 해서 했는데 안 돼버리고, 또 직장 같은 경우도 좋다 해서 갔더니만 팍 내려가 버리고, 저기 갔더니 팍 내려가 버리고, 진짜 이런 사람 있었거든요.
음, 아, 네. 네네.
이 조금 삼재기운 넘어가면서 완전 괜찮아지려면 내년 한 4, 5월 달이겠지만은, 네, 조금 풀려나가지 않겠나, 이 사람들도.
음, 4월 달이요.
네.
알겠습니다. 이 전반적으로 봤을 때 호랑이띠 분들 빼고는 다들 안 좋다가 하반기를 기준으로 좋게 변하신 분들이 많네요.
네.
음,
근데 지금 시대 자체가 다 힘들고 침체돼 있는 사람의 상황이기 때문에 호랑이띠도 물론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.
음, 음, 음,
80% 정도 정말 몇몇 빼고 힘든 사람들도 있죠.
음,
가정적으로 힘든 사람도 있었고 내가 본 사람들도 보면은 아니면 자기 자신이 뭔가 이렇게 힘들어가지고 비애하는 거죠, 자기를.
음, 네네. 음,
그런 게 있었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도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.
아, 음,
안정적이게 있었던 것뿐이고 대부분이.
네네.
그래도 다른 사람들은 조금 전환되게끔 할 수 있지 않겠나.
그죠.
예.
뭐 아무래도 이분들은 많이 위축되시고 좀 이런 마음 같은 게 많이 불안하셨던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오늘 영상 보시고 이렇게 좀 기운 내셔가지고 더 나은 한 해를 좀 보냈으면 좋겠네요.
네, 좀 나은 한 해 보내시고 마음도 사람이 참 중요한 게 마음 먹은 대로 뜻 먹은 대로 간다고 하는데 힘들게 이렇게 침체됐다고 조금 소극적이고 확 이렇게 웅크려져 있으면 되는 거 아무것도 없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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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
좀 생각의 전환을 조금 또 필요할 때가 아닌가. 네.
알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호명해 주셨고, 마지막으로 이제 멘트 한번 쳐주실게요. 이제 시간 관계상 이렇게 한 분 한 분씩 자세하게 못 봐드렸는데, 다음 영상부터는 이렇게 대박 나신 분들이 어떤 부분이 좋은지, 어떤 시기가 어떤 게 좋은지, 이런 식으로 설명해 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 기대해달라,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세요.
지금 시간상 <laughs> 몇 명밖에 못 보고 이렇게 몇 띠밖에 못 봤는데 조금 이제 나중에는 다른 영상으로 한 분 한 분 다른 띠들 하나하나씩 다 정확하게 해줄 테니까 다음 영상 기대해 주세요.
음, 음. 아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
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는 걸로 할게요.
네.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